안녕하세요. 저는 어, 충주시 중앙탄면 어, 서충주 신도시에 살고 있는 이미자입니다. 어, 저는 어, 팔남매의 넷째, 넷째 딸로 태어나서 어, 아들을 없이, 위에 아들이 없이 딸만 있어서 저를 아들자로 둬서 이미자라고 아버지가 지어주셨어요. 고등학교, 대학을 가, 가기를, 가기가 너무 힘들어서 음, 야간 대학을 갔어요. 야간 대학을 가서 실용을 전공을 해서 어, 가수의 꿈을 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밤에 이제 학교 가고 낮에는 또 일을 하면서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살다가 어, 지금의 남편, 동양철관의 남편을 만나서 그 남편하고 어, 알콩달콩 지금까지 잘 살고 있고요. 제가 어, 청소년 때는 정말 진짜 노래를 부르고 싶어서 노래를 너무 좋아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콩콜데이는 콩콜데이는 다 나갔으니까 시골에. 그러다가 이제 그렇게 노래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음반까지 됐어요. 그래서 음반은 이제 탄금호의 충주에서 사니까 이제 탄금호라는 이름을 넣어서 탄금호의 여인을 이제 에, 타이틀을 가지고 어, 이제 활동하고 있고요. 충주에 이제 뭐 제가 이제 많이 가는 데가 이제 지금은 제가 나이가 있어서 경로잔치를 이제 위주로 많이 가고 있고요. 이제 요양원에 가서 또 봉사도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제 직장은 이제 노래 강사이면서 어르신들 이제 체조까지 가르치고 있어요. 그런데 요즘에 하는 게 그러니까 대한노인회 구구팔팔에 가서 일하면서 어, 주간보호센터 가서 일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취미생활로 노래하는 게 다예요. 그리고
이제 하실 수 있고.
보고 싶은 친구들이 참 많아요. 많지만 음, 우리 친구 하나가 음, 어렸을 때 같은 동네 옆집에서 살았는데 아파갖고 세상을 떠났어. 근데 지금도 어, 문득문득 그 친구가 생각이 날 때가 있어요. 많이 아파서 어, 세상을 떠났는데 그 엄마를 보면 친구가 이제 생각이 날 때가 있어요. 문득 떠오를 때가. 그때가 어, 있고 음, 지금은 이제 동창회 같은 데 이런 데 가면 뭐 기본으로 노래는 맡아갖고 부르고 제가 또 음향이 다 있어서 그냥 친구들 빈몸으로 오면 다 제가 이제 다 뭐 체육대회까지도 제가 다 이제 레크레이션 제가 만들어서 다 이제 하는 편이고 그래서 이제 예, 예, 그래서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분위기 메이커.
그거는 그렇고 우리 저는 결혼한 지가 지금 삼십, 삼십 한 삼 년 된 것 같아요. 됐는데 어, 오로지 정말 우리 남편이 굉장히 가정적이에요. 가정적이다 보니까 그리고 내가 성격이 우리 남편은 또 여성스럽고 나는 또 성격이 되게 활발해. 아, 활발하다 보니까 부딪힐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잘 살고 있는데 우리 딸을 이제 하나, 하나를 참 잘 키운 것 같아요. 좀 늦게 나서 서른여덟에 아기를 낳았으니 하나를 딸을 내 걔가 이제 대한항공 이제 스튜어디스로 이제 지금 올해 이 년 차 이제 있고요. 앞으로도 이제 제가 어, 힘 닿는 데까지 여기 들어간 지도 지금 십 년이 넘었어요. 십 년이 넘고 그동안은 이제 직장 생활 계속 했었죠. 했는데 대한노인에 들어온 지는 이제 십 년 이제 됐어요. 그래서 힘 닿는 데까지만 열심히 할 계획이에요. 그리고 우리 어른들한테 가서도 정말 굉장히 저보고 건강미라고 그래요. 건강미. 어, 되게 저는 혈압당뇨가 없어요. 혈압당뇨도 없고 골다공증도 없어요. 그래서 검사를 해보면은 굉장히 녹색이 많이 나와. 그 정도로 몸이 건강해. 그래서 어른들한테 가면 어른들이 굉장히 좋아해. 아주 아주 좋아해. 가기만 하면. 그래서 어, 언제까지 될지는 몰라도 우리 어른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어, 수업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자신 있게 잘 살았다고 생각되는 거는 어, 그동안 노래를 좋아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데 다니면서 요양원에 가서 노래를 많이 불러드리고 머리도 커트를 많이 쳐드렸거든요. 머리 커트도 저는 미용 자격은 없는데 머리 커트를 어깨너머로 배워가지고 어른들을 지금도 잘라드리고 있어요. 수업 가서 어른들이 차를 못 타고 나올 어른들이 계세요. 그런 어른들, 파파 어르신들, 그분들 제가 머리를 다 커트를 잘라드리고, 많이 이제 병원을 자녀들이 멀리 있어서 병원을 못 가는 데가 있어요. 못 가는 어르신들이 있을 때는 그때는 제가 이제 제 차로 모셔서 다 치료하고, 며칠 전에는 라면까, 라면이 드시고 싶대요. 라면까지 한 박스 사서 갖다 드리고 제가 왔을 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거는 어, 자연스러운 봉사잖아요. 마음에 우러나서 그럴 때가 굉장히 기쁘고 행복해요. 어, 그래서 항상 뿌듯함을 가지고 살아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살 거예요. 사랑합니다. 엄마, 어머님, 아버님, 어, 선생님이 어, 지금 아우 뭐라고 말해야 되나? 이렇게 어, 수업을 왔는데 이렇게 녹화하게 됐어요. 그런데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혹시 볼지 몰라요. 저 어, 미령 선생님이에요. 아주 예쁘게 봐주시고 앞으로도 선생님하고 수업 열심히 해요. 사랑합니다.
우리의 인생 한 페이지씩 넘기며 서로의 삶을 잇는 은빛 기록소.